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OFFLIGHT 제품들의 주요 단축키들을 한번 싹 훑으면서 그리고 단축키를 보다 쉽게 외우실 수 있도록 안내를 도와드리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전체적인 레이아웃을 변경한 단축키부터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hift A, S, D 세 개의 버튼은 순서대로 붙어 있는데요. 이 버튼들을 각자 눌러보게 되면은 Shift A는 왼쪽에 채팅창을 열고 닫는 단축키, 가운데 S는 가운데 보이는 task lane을 열고 닫는 단축키, 마지막으로 Shift D는 캘린더를 열고 닫는 단축키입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예를 들어 두 개를 닫고 캘린더만 보실 수도 있고, 반대로 채팅창과 task만 연 상태에서 캘린더를 닫은 상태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다 닫게 되면은 보시는 것 같이 시계를 보실 수 있는 화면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자, 다음으로는 캘린더 쪽 단축키를 몇 가지 좀 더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는 캘린더 일자는 5일이기 때문에 5일 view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여기 숫자 1을 누르면 하루치, 2, 3, 4, 5, 6, 7을 누르게 되면 각자 이제 보이는 이제 일자의 개수를 변경할 수 있는 기능이 제공되어 있고요. 여기서 보이는 일자를 하루 단위로 변경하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은 엔터 위에 있는 대괄호를 이용해서 왼쪽과 오른쪽을 이용해서 하루씩 보이는 view를 변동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아, 하루씩 이동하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많이 이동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경우에는 플러스와 마이너스 버튼을 이용해서 한꺼번에 보이는 일자 수만큼씩 7일 view라면 7일씩, 3일 view였다면 3일씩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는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동하다 보면은 다음으로는 아, 오늘을 보고 싶어 라고 하는 경우에는 숫자 0을 누르시게 되면은 바로 오늘로 이동을 하실 수 있도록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른쪽 캘린더 영역의 단축키가 이제 방금 말씀드린 것들이었다고 한다면은 왼쪽에 보이는 이제 그 backlog부터 해서 timeline, pending, done 쪽의 단축키 이동하는 걸 쉽게 이동할 수 있는 단축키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부분은 뭐 많은 분들이 어느 정도 익숙하신 분일 수도 있겠지만 탭을 누르게 되면은 보이는 이제 task들이 이제 view를 변화할 수 있고, 반대 방향으로 가고 싶으시다 하면은 Shift 탭을 누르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신규 task를 생성하는 단축키인데요. New task를 만들다 할 때 new의 n을 기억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n을 누르시면 언제든지 신규 task를 생성할 수 있는 이제 그 새로운 팝업이 열리게 되어 있고요. 이 task를 생성한 열린 창에서는 언제든지 골뱅이를 이용해서 priority라든지 아니면은 데드라인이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 편하게 입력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성을 할 때 쉽게 하는 방법 말고도 기생성한 task들의 그 값들도 편하게 바꿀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위에서부터 하나씩 설명드리면은 status를 바꾸고 싶다 할 때는 앞글자인 S를 기억하셔서 S를 누르면은 여기서 편하게 status를 변경할 수 있고요. 중요도를 바꾸고 싶다 할 때는 P, priority P를 눌러서 여기서 변경을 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 그 다음 시간을 예를 들어 리스트를 바꾸고 싶다 라고 하실 때는 L을 눌러가지고 여기서 원하는 리스트의 task를 매핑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T를 누르게 되면은 time이어서 해당 task의 시간 같은 것들을 변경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그 저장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하나하나 누를 때 바로 저장되는 게 아니라 ESC를 눌러서 바로 나올 때 한꺼번에 저장이 되도록 기능을 구현해 놓았습니다. 그럼 특정 task의 status를 바꾸거나 시간을 바꾸거나 priority를 변경하는 게 굳이 task를 들어가서만 할 수 있느냐? 절대 그렇지 않고요. 이 바깥에 있는 상태에서도 아까 말씀드린 단축키가 그대로 작동합니다. 그래서 중요도를 바꾸고 싶으시다면 P를 눌러서 priority를 바로 변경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 이 task 시간을 바꾸고 싶으시다 하면 T 눌러가지고 관련해서 시간도 변경하실 수 있고, 데드라인을 지정하고 due date를 지정하고 싶으시다 라고 하게 되면 D 눌러서 이제 뭐 next week 같은 거를 지정하실 수도 있게 되어 있고, 저희가 약간 조금 고급 기능이긴 하지만 언제까지, 예를 들어 이번 주 혹은 내일까지 이 task를 보고 싶지 않다라고 할 때는 schedule after에서 A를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tomorrow를 지정하면 이렇게 다음과 같이 내일 이후로 계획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그 A하고 D를 외우는 조금 더 좋은 방법은 이렇게 부등호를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왼쪽에 이거보다는 커야 돼 라는 것이 있으니까 왼쪽에를 입력하실 때는 A, 그리고 이거보단 작아야 돼 라는 생각에서 하실 때는 이제 due date니까 D 해가지고 왼쪽과 오른쪽이 각각 A와 D로서 최소값과 최대값을 입력하신다고 생각하면 조금 더 외우시기 좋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아래쪽에 이제 auto, 저희가 자동 룰에 의해 가지고 planning 되어 있는 이제 auto planning 된 것들이 있는데 이거와 상관없이 저희가 fast track에 task를 등록하는 방법이 있다라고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요. 이것을 보다 쉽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저희가 어떤 특정 task를 약간 위치를 바꾸거나 view를 바꾸거나 할 때 언제나 Shift라는 단축키를 같이 이용을 하는데요. Shift라는 단축키와 fast track의 F를 생각해 주시게 되면은 이걸 누르시게 되면은 바로 해당 task들을 쉽게 fast track에 등록할 수 있게 되어 있고, fast track에서 다시 내리고 싶을 때도 동일하게 Shift F를 누르는 방식으로 작동이 가능합니다. 그럼 Shift에 올라간 task들은 순서대로 배열이 가능하다고 했는데 이것들을 갖다가 순서 조정하는 단축키 없나요? 라는 것들을 요청을 받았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Shift로 누르고 방향키 위아래를 누르게 되면은 특정 task의 순서 같은 것들을 보다 쉽고 빠르게 조정할 수 있는 단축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 말고도 이제 몇 가지 것들이 또 있는데요. 예를 들어 지금 저희가 보시고 있는 timeline 있는 task들은 status가 모두 to do인 그 task들인데요. 이 status가 to do인 것들을 backlog로 보내고 싶어 라고 할 때는 왼쪽으로 보내는 느낌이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왼쪽을 누르게 되면은 바로 해당 task가 이렇게 backlog로 넘어가게 되고, 마찬가지로 backlog에 있는 task를 to do로 바꾸고 싶어 할 때는 오른쪽으로 미는 느낌이잖아요. 그러면 Shift 오른쪽을 누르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to do로 바뀌게 됩니다. 비슷한 맥락에서 여기서 to do에 있을 때도 Shift 오른쪽을 누르게 되면 pending으로 넘어가게 되고, pending에 있는 task도 다시 왼쪽으로 밀게 되면은 to do로 넘어가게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의 제품 중에 가장 중요한 또 이제 단축키 중에 하나죠. 특정 task를 나 지금 재생하고 싶어 라고 할 때는 저희가 포커싱이라는 단어를 예전에 사용했어서 단축키가 F가 됐는데 F라는 단어를 누르게 되면은 지금 당장 시작하게 되는 방식으로 이제 단축키가 매핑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정 task를 하시다가 나 다른 task를 갑자기 또 해야 될 것 같아 라고 하면 해당 task를 또 F를 누르게 되면은 해당 task가 바로 재생되고 계획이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이 부분 숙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로 재생을 하다가 아, 모종의 이유로 멈춰야 될 것 같아. 화장실을 가시거나 아니면 이제 갑자기 급한 미팅을 들어가시게 될 때는 음악 플레이어 하실 때 일시정지 기억하시죠? 일시정지 할 때 쓰신 단축키는 바로 스페이스였을 텐데 대부분 스페이스를 누르게 되면은 해당 task를 이제 재생을 멈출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좀 정신없이 말씀을 드렸는데 그 관련해서 주요한 단축키들 사실상 거의 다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그 복습 차원에서 조금 더 말씀드리면은 화면의 구성을 바꾸거나 task의 위치를 바꾸거나 아니면 화면의 레이아웃을 변경할 때는 보통 Shift라는 단축키와 함께 페어링 돼 가지고 다른 단축키가 이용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부분의 다른 단축키들은 해당 기능과 관련된 거의 첫 글자의 알파벳을 이용해 가지고 단축키가 작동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나름 쉽지 않은 영상이었을 수도 있는데 한번 체감해서 속도감이 붙기 시작하면은 그 무엇보다 이 제품을 더 잘 사용할 수 있다고 믿고 내 몸의 일부, 신체의 일부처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고려해가지고 한번 제품을 잘 이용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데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